안녕하세요. 책과 함께입니다. 한국의 워렌 버핏, 주식 농부라고 불리는 박영옥 주식 투자자의 주식투자 절대 원칙이란 책을 함께 나눠볼게요. 농부의 마음으로 투자하라. 우선 매일같이 내 삶과 생활에 윤택함을 안겨주는 업종에 주목한다. 그 안에서 지배적인 기업을 찾는다. 때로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통해 기업을 발견할 때도 있다. 우선 소액을 들여 매수한다. 매수 전에 시가총액, 매출액, 이익, 현금 흐름 등 기본적인 숫자들을 확인한다. valuation 대비 실적, 자산과 부채, 자본 현황 파악은 기본이다. 해당 기업을 탐방하고 주식 담당자와 통화하거나 기업 관련자들을 찾아 자문을 구한다. 경쟁사에 연락해 묻기도 하고 펀드 매니저들에게 평가를 부탁하기도 한다. 등기부 등본을 확인하고 회사 소유 토지의 부동산을 현지 탐방하기도 한다. 2년에서 5년 동안 회사를 입체적으로 주시하고 확신이 들면 투자액을 늘리거나 반대로 철회한다. 관찰과 소통을 꾸준히 하다가 목표 주가가 오면 매도한다. 다른 사람이 좋다라고 하는 주식을 사서 개장 시간 내내 증시창 띄워놓고 확인하고 일희일비하는 그런 투자가 아니라 좋은 씨를 뿌리고 계속 관심을 가지고 물을 주는 농부의 마음으로 투자하라. 이렇게 권유합니다. 기업에 대해서 철저히 공부할 뿐 아니라 적극적으로 찾아가고 전화하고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는 소통 또한 필요하다는 거죠. 일상 속에서 기업을 발견하고 기업에 대한 정보를 공부하고 탐방하거나 전화하며 소통하는 일이 어찌 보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겠더라고요. 주식투자 매매 타이밍. 주식투자는 시간과 동맹을 맺는 싸움이다. 짧게 대하면 시간은 적이 되고 길게 대하면 시간은 우군이 되어준다. 수시로 매매하는 것보다 안정적인 성장을 하고 꾸준히 이익을 내면서 배당을 주는 기업을 서서히 사서 모아가는 쪽이 훨씬 자산을 증식시키기 쉽다. 나는 주식 투자의 성공 비결은 웬만해선 매매하지 않는 데서 나온다고 생각한다. 주식 투자로 부자가 되는 길은 짜릿하고 흥미진진하지 않다. 지루하고 답답한 일이 많다. 인내하고 참고 삭히는 과정이 더 많다. 시장 지배력이 있으면서 이익이 꾸준하고 배당을 주는 회사를 최우선 대상으로 꼽는다. 내가 투자한 기업들은 전통산업에서 업력이 있는 회사가 대부분이다. 나는 배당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오른다고 해도 성장주에는 여간해서 투자하지 못한다. 대신 각자의 영역에서 없으면 불편한 기업에 주목해왔다.
외연이 화려하진 않지만 우리 삶이 지속되는 한 이들 기업은 자기 분야에서 꾸준히 이익을 내기 때문이다. 주식 투자 매매 타이밍이라고 하면 증시의 오르내림에 따라서 환호하거나 또 절망의 머리를 이렇게 감싸는 그런 신문의 장면들이 떠오르는데요. 평생 내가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기업을 잘 선택해서 팔지 않고 모아가는 것이 핵심이더라고요. 이게 말은 쉬운데 실천하기는 쉽지 않죠. 건강한 기업은 주주의 권익을 보호하고 소통을 중시하기 때문에 수익을 주주들에게 나누는 배당 성향도 우선순위에 놓았고요. 건강한 투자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평생 동행할 만한 기업 세네 개를 꾸준히 관찰하면서 그들의 성장 주기에 따라서 투자 비중을 조정한다. 이것이면 충분하다. 성장 주기 초입에 시장의 인정을 덜 받을 때 매수한다. 성과가 나오고 시장의 주목을 받기 시작하고 성숙기를 거치며 하나의 성장 주기를 마감할 때 매도한다. 그러다 다시 시장의 관심이 시들해지기를 기다린다. 이렇듯 하나의 기업에 여러 번의 성장 주기를 활용해 투자할 수도 있다. 얼마 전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가 급격하게 비대면 경제 활동으로 변화된 사례를 보듯이 지금은 예전보다도 변화의 속도와 폭이 점점 더 빠르고 넓어지는 추세죠. 다른 나라의 금리 인상이나 전쟁, 질병이 더 이상은 그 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긴 시간을 보면 우리나라뿐 아니라 미국도 시가총액 상위 그룹이 계속해서 바뀌고 그동안 안정적이라고 여겼던 부동산 임대 수입조차도 주요 상권에서 공실률을 걱정하는 상황으로 변화하는 현실에 대해서 좀 냉철한 시각을 가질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책을 보면서 수많은 변화들이 우리 앞에 있지만 우리 삶이 지속되는 한 꼭 필요로 하는 산업, 없어서는 안 될 기업이 어떤 기업이 있을까 하고 질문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책에는 저자분이 실제로 투자한 휴대용 부탄가스나 K푸드 기업, 여행사, 레저업체 등의 기업에 대한 경험도 나와 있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책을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늘 사용하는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해서 지금까지와는 조금 다른 관점으로 다시 한번 눈여겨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꾸준하게 이익을 내는 기업을 발견한다면 저자분의 조언처럼 묵묵하고 꾸준하게 농부의 마음으로 그 기업과 함께한다는 생각으로 투자한다면 더 건강하고 안전한 투자가 될 수 있겠죠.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